이 얘기를 하면 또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책을 팔아서 부자가 된 거지 그 사람이 뭐 어쩌고저쩌고 따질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런 생각 할 필요가 없어요. 그 사람 지금 부자 됐어요, 안 됐어요? 어찌됐건 부자가 됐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반갑습니다. 연금형 부동산 연구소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댓글을 보다가 이 얘기를 꼭 한번 해드리고 싶었어요. 한 분이 40대 100억이 99.99% 안 된다, 이런 글도 있었고, 뭐 보통은 현금만이 쌓인 법인들이 뭐 건물을 산다, 뭐 어떤 큰 기업을 얘기하면서 금수저, 뭐 집에 돈이 많은 사람이 강남에 건물 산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이 얘기는 저희 영상을 자주 보는 그런 분들에게는 필요하지 않은 얘기지만 그 분들에게 해당은 되는 얘기죠. 금수저인 분들이 있을 거고 본인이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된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를 찾아오는 분들 중에 대부분이 본인이 자산을 이룬 사람들이에요. 그치?
맞아요.
당대에 본인의 노력으로, 제가 자주 얘기하는 한 달에 뭐 예를 들어서 6천만 원, 7천만 원, 한 달에 1억 이상 아니면 수억 원 이상의 세후 수익을 얻는 분들이 찾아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은 소수잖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쵸? 소수가 보는 게 저희 채널이고요. 그 소수가 저희를 찾아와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분들만 만나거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필요한 얘기를 해드리는 게 저희 채널인 거예요. 이렇게 댓글을 쓰시는 분들은 금수저가 돈을 많이 물려받았고 그런 사람들은 편하게 살고 저저저 하는 거잖아요. 근데 누군가가 금수저라고 할게요. A라는 금수저의 아빠 엄마도 금수저였을까요? 할아버지 할머니 금수저였을까요? 올라가면 흙수저는 반드시 있어요. 태어나면서부터 금수저인 집안은 없으니까. 딱 태초부터 그거 없어요. 흙수저에서 부자가 된 사람이 여길 타고 올라가다 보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의 자녀가 금수저인 거고, 이 사람이 계속 물려줬을 수도 있고, 아니면 중간에 몇 번 망해서 지금은 흙수저인 상황이 됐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처음에 흙수저에서 자기 상황을 부자로 만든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금수저의 부모님 위로 올라가 보면 그렇게 한 사람은 옛날에나 됐고 지금은 안 돼, 지금은 어려워, 지금은 노력한다고 되지 않아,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그런 댓글을 쓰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공교롭게도 그렇지 않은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나요. 본인의 노력으로 소득이 많이 늘어난 분들, 그래서 돈을 모아가지고 몇십억 내지는 몇백억씩 갖고 있는 분들, 자산을 불리지 않고도 본인이 벌어서 그만큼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알겠어, 너를 만나러 오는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잖아. 근데 그 사람들 소수잖아. 소수 정말 조금이잖아. 본인이 그 소수가 될 생각은 안 하는 거예요. 왜 안 돼요?
안 되는 이유를 지금 머릿속에서 수십 가지를 떠올릴 수 있을 거예요. 이상하게도 될 사람은 되는 이유 한 가지를 생각합니다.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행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주위에서 그런 사람을 찾아보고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고, 그러면 그 사람이 부를 만들고 부자가 되고 이 사람의 자녀는 금수저라는 얘기를 듣겠죠. 내가 자녀를 낳을 생각이 없어요. 그럼 뭐 계속 그대로 살아도 돼요. 그렇지만 자녀를 낳을 생각이 없어도 돈이 없는 것보다 있는 게 훨씬 낫죠. 돈으로 다 되지 않는다. 돈만 있다고 행복하냐? 불편하지 않습니다. 더 편해요. 이 명백한 사실이에요. 내가 부자가 된다면 내 자녀는 금수저가 될 거예요. 누군가가 이 사람을 보면서 쟤는 금수저잖아, 이렇게 날로 먹었잖아 얘기를 듣게 해줄 수 있어요. 본인이. 내가 부자가 되고 내가 금수저통이 돼서 내 다음 대나 내 자손들을 그렇게 만들고 싶다면 제가 하는 말을 믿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있구나. 소수다 다수다가 중요한 게 절대 아니에요. 소수다. 근데 그 소수가 우리나라에 100명이에요? 1000명이에요? 10,000명이 넘어요. 내지는 수만 명이 넘어요. 수만 명도 우리나라 인구 중에서는 소수니까 무시할 수 있는 거예요. 술도요, 알코올이 5%만 들어가면 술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이 소수의 사람이 있다는 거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 될 수 있다는 거고 누군가가 했다는 거, 그리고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 부모님 때에서 누군가가 했으면 그걸 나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하는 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근데 그걸 하고 싶지 않으니까 쟤는 저래서 했잖아, 쟤는 이래서 했잖아, 쟤는 물려받았잖아, 나는 그게 없어서 안 됐어 하고 자기 합리화를 하는 거잖아요. 이런 댓글들 보면은 저는 왜 우리 채널에 전혀 관계없는 분들이 보고 이런 얘기를 할까? 본인이 안 하겠다는 의지를 더욱 확고히 하는 내용들이거든요. 노력을 해서 될 사람은 그런 생각 자체를 안 하고, 내지는 했다고 하더라도 반대로 행동을 하고 생각을 하고 찾아보겠죠. 제가 아까 우리 채널 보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할 얘기에 상관이 없으면서도 있다고 한 이유는 대부분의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은 이런 생각을 안 할 거예요. 제가 지금 하는 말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분들이 저희 채널의 구독자분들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흙수저였다는 거는 보지 않고 이 사람 너가 지금 편하게 살잖아, 이거, 그리고 너가 지금 돈 많은 거는 위잖아. 그럼 내가 그 위를 해보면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저보다 훨씬 더 많다고 칠게요. 돈이 많은 건 부러워요. 그 사람이 물려받았는지 직접 한 건지에 따라서 조금 선별적으로 봐요. 전 어차피 그렇게 많은 돈을 물려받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벤치마킹 할 수는 없어요. 우리 부모님이 그 사람 부모님을 벤치마킹해야 되는 거니까. 근데 이미 그럴 시간은 아니니까. 그렇기 때문에 부럽긴 하지만 그 사람을 벤치마킹하거나 그 사람의 얘기를 귀담아 들을 수가 없어요. 왜? 그 사람은 나랑 같은 입장이 아니니까. 하지만 자수성가해서 노력해서 본인이 크게 이룬 사람 얘기는 전 얼마든지 들을 준비가 돼 있어요. 소득이나 자산이나 사업이나 제가 동기부여나 아니면 멘토링을 하면서 했던 모든 얘기가 다 자수성가한 사람들을 기준으로 얘기한 거예요. 저조차도 그렇고요.
누군가가 부자가 됐다면 내지는 누군가가 부자라면 어떻게 된지 알아보고, 그리고 그 사람이 만든 게 아니라면 그 사람 부모님을 만날 수 있다면 너무 좋겠죠. 어린 학생들이라면 지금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책이 그래서 나온 거잖아요. 우리 아빠는 그렇지 않은데 친구네 아빠가 부자예요. 근데 우리 아빠가 얘기하는 거랑 친구 아빠가 얘기하는 게 달라. 근데 난 친구 아빠처럼 살고 싶어서 그분한테 가르침을 받고 배우다 보니까 간 거잖아요. 이 얘기를 하면 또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책을 팔아서 부자가 된 거지 그 사람이 뭐 어쩌고저쩌고 따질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런 생각 할 필요가 없어요. 그 사람 지금 부자 됐어요, 안 됐어요? 어찌됐건 부자가 됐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 얘기를 그냥 따르는 거예요. 일단 그 사람 얘기를 듣고 실행해 봐야 돼요. 엉뚱한 길로 가도 시행착오를 겪지만 정말 맞는 길로 가도 시행착오를 무조건 겪게 돼요. 세계 최고의 선수한테 운동법을 배운다고 해도 시행착오나 어려움, 슬럼프 이런 거 없이 그냥 갈 수가 없어요. 듣고 노력하면서 본인에게 맞춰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행착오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에게 안 맞다면 또 다른 사람 찾아보고, 그리고 그 방법을 또 적용해보고 하면서 점점 발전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이럴 수 있어요. 그렇게 한다고 해서 내가 얼마나 벌겠어. 그런 생각 자체가 잘못됐죠. 지금보다 나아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저는 세계 최고 부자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노력하는 거예요. 그럼 그게 안 되면 어쩔 거야? 안 돼도 지금보다 나아지겠죠. 최고는 못 될 거 아니야. 그런다고 해서 내 인생이 얼마나 즐겁겠어? 그럼 일만 하다 끝나는 거 아니야? 일 안 하면 뭐 할 건데요? 세계 여행만 다니는 유튜버도요, 그 여행을 다니는 게 처음에 몇 번은 즐겁지만 하다 보면 그게 일이에요. 그냥 놀기만 하는 그런 삶을 꿈꾼다면 저희 채널이랑은 완전 반대 생각을 갖고 있는 분이에요. 우리는 발전해야 되고 그 발전에는 노력이 따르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소득이 늘어나고 자산도 늘어나고, 아 그런데 또 뭐 투자 잘못하면 뭐 잘못하면 어쩔 수 있잖아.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지금 그대로라면 그런 일에 근처도 못 가요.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사람이 되냐예요. 내가 얘를 보고 노란색으로 생각하냐 주황색으로 생각하냐에 따라서 내가 세상을 보는 눈이 정해지고 내가 할 행동이 정해진단 말이에요. 나는 못 물려받았네? 할 게 없죠. 그러면 세상 불평 불만으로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부자는 본인이 노력해서도 되는구나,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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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도 있구나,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 제가 만나는 분들 말고도 본인 노력으로 큰 기업을 이룬 사람들 많아요. 우리나라 50대 기업 찾아보세요. 50대 부자 찾아보면 50% 정도가 자수성가예요. 그 사람들은 특이했고 어쩌고저쩌고, 그 사람은 기회가 있었는데 나는 기회가 없다 불평하고 싶은 거예요. 나는 그 사람보다 모자라다고 생각하고 싶은 거예요. 둘 다 그렇게 탐탁하지 않을 거예요. 기회가 없었다고 생각하는 게 훨씬 더 본인 마음은 편하겠죠. 하지만 가만히 있는데 오는 기회는 없습니다. 회사 일을 하든 예를 들어서 아르바이트를 하든 뭘 하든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고 있는 주위 사람들로부터 기회가 옵니다.
무조건. 기회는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예를 들어서 뭐 신이 야 여기 기회야 하고 딱 주고 길 깔아주는 거 아니에요. 무조건 사람을 통해서 옵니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기회가 올지 말지. 열심히 알바를 하면 사장님이든 손님이든 이렇게 해가지고 나랑 한번 해볼래? 아, 내가 투자해 줄 테니까 해볼래? 하는 일이 생깁니다. 착취하기만 하면요, 거기선 나오면 되겠죠. 아니면 내 노력이 아직 그렇게 많지 않거나 실력이 아직 안 높은 거예요. 최근에 오신 분 상황이기도 하고 예전에도 이런 얘기를 많이 여러 번 들었는데, 어떤 업장을 해요. 이 직원이 점점 점점 일을 잘해서 거기에 점장이 돼서 사장님이 없어도 될 정도로 가게를 운영해요. 이 가게를 할 수 있는 사람이겠죠. 이 가게의 매출을 많이 높일 정도의 능력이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사장님에게 인정받겠죠? 당연히. 사장님이 나쁜 사람이라면 손님 중에 누군가가 아니면 주위 사람 중에 누군가가 같이 하자고 합니다. 100%. 이런 예는 너무 너무 많아요. 누군가에게 제대로 인정을 받는 사람이 되냐 안 되냐가 제일 큰데, 쟤는 받았잖아, 쟤는 저래서잖아, 쟤는 운이 좋았잖아, 그러면서 나는 하던 대로만 해요. 근데 저를 찾아오는, 상담을 받으러 오는 99%, 100%의 분들은 본인 노력으로 소득을 그 정도 만든 분들이에요. 저희 채널은 그런 분들이 많은 거예요. 그리고 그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 전체에서는 소수인 거죠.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는 사람 많아요? 적죠. 근데 올림픽에서 금메달 딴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유튜브 채널이 있다면 저희 채널은 그래요. 본인 노력으로 자수성가를 하고 그렇게 벌어들인 소득으로 그리고 자산으로 강남의 건물을 갖고 싶고 더 크게 성장하고 싶은 분들이 보는 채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는 한 13년 정도 유튜브 채널이 됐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더 크게 갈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자산적인 부분에서는 강남 빌딩을 어떻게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 잘 될 것이다, 그리고 그런 사례들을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저희 채널의 구독자 수가 정체돼 있거나 늘지 않은 거는 그런 사람들이 소수니까 그분들을 위한 채널이에요. 철저하게. 대중적인 얘기, 뭐 운이 좋았고 뭐 그런 인생에 전혀 도움되지 않은 얘기는 저는 뭐 하고 싶은 얘기 생각도 없고, 그렇게 해서 당사자에게 도움이 된다? 뭐 그럴 리도 없고, 그냥 기분은 좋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안도감이 들거나 뭐 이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실질적인 도움은 되지 않아요. 우리가 감정이라는 걸로 인해서 세상 일이 돌아가지는 않거든요. 이치와 노력과 이빨이 맞는 이런 것들로 세상이 돌아가거든요. 그냥 감정이 풍부한 사람이랑 감정을 나눴다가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투자했다가 그건 100% 날려요. 일을 잘하고 이 사람이 건실하고 이게 확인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정말 그렇게 잘하면서 감정적으로도 정말 정이 가는 사람이라면 더 좋겠죠. 하지만 둘 중에 선택이라면 이쪽을 선택하는 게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든지 저는 계속 연구하고 노력하고 하면 반드시 나아지고, 강남에 건물 갖는 일이라는 게 상당히 힘든 일이지만 특이한 케이스들이 워낙에 많아서 그거는 누구나 노력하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노력하더라도 안 되면 안 되면 그 얘기로 본인의 시간을 그냥 허비할 필요는 없죠. 내가 뭐 6개월 동안 해봤는데 안 되는데 막 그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뭐 초등학교도 1학년에서 2학년 넘어가려면 1년은 걸리는데 그 노력의 기간은 길어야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성공자들은 노력의 시간이 꽤 깁니다. 3년, 5년 이상 넘어갑니다. 그 노력이 단순한 노력이 아니라 연구하면서 노력의 단계를 더 높이는 과정을 거치거든요. 이건 뭐 다른 영상에서 한번 또 얘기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오늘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는 누군가가 부자라면 그 사람이 자수성가인지 아니면 물려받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그 사람처럼 되고 싶다면 그 사람을 찾으면 돼요. 전 예전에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친한 동생이 있었는데 그 동생의 할아버지가 엄청 부자였어요. 그 할아버지를 정말 만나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내가 친해진 지 얼마 안 돼서 할아버지 만나좀 이상한 사람이잖아요. <laughs> 난 그 할아버지 정말 만나보고 싶었는데, 왜냐면 저는 2세, 3세는 어차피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나서 정신적으로 우리가 교류를 갖거나 얘기가 통하거나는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어차피 나이가 많던 적던 상관없이 어차피 1세대니까 그분이랑 만나서 얘기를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랑 친해졌는데 그래도 그런 정도로는 안 친해져서 조금 내가 한 6개월만 있다가 이렇게 말해서 꼭 만나봐야겠다 내가 생각했거든요. 그분도 대단하신 분이고 현업에 있으시니까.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그 사이에 그 할아버지가 아프셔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지은 건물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건물을이라도 가봤거든요. 근데 그 건물에 가서 꼼꼼함을 엄청 느꼈어요. 그분이 건물 지은 지가 30년이 넘었는데 그 건물에서 그 제가 친한 동생이 일부분을 썼다고 해서 위치를 알고 거기 가봤는데 뭐 하여간 그런 정도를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잘 됐다면 우리는 물려받은 사람이라면 내가 아직 내가 물려받을 상황이 안 된다면 그 사람은 우리의 어떤 대상으로 삼으면 안 되죠. 그럼 불평불만만 되잖아요. 금수저통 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금수저 나오면 되잖아요. 아니면 은수저통 되거나 그 상황이 돼서 내가 편하게 살면 되는 거예요. 훨씬 더 편리하니까요. 네, 그래서 이 이야기에 저희 구독자 대부분은 포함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생각을 갖고 노력하신 분들이 성과를 만들고 발전이 되고 자산을 모으고 그리고 자산가가 되고 부자가 되고 그리고 본인이 편하고 가족이 편하고 주위 사람들한테까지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까지 그런 생각을 안 가졌는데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단 한 명이라도 설득력이 있는데 나도 한번 해볼까라고 한 명만 생각한다면 이 영상의 가치는 정말 무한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이 그렇게 오늘 생각했다면 내일도 모레도 한 사람씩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훨씬 더 나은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거니까요.
왜 그렇게 그분들이 온다고 생각을 하고 하세요?
그분들은 내가 하는 얘기를 듣고 본인이 공감하니까 내가 그런 걸 본인들도 알아. 금수저인 얘기를 계속했다면 그런 사람들이 모였겠지.
내 주변에 이런 이야기를 상의할 사람이 없다.
그치.
그리고 나 정도의 소득을 가진 사람이 많지 않다.
그치.
네, 그래서 자기의 소득이나 어떤 자산을 얘기하기가 예, 할 사람이 없다고 하면서 소장님 찾아오는 경우 있잖아요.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에 대한 얘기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집중적으로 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얘기할 데가 없는 이 답답함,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지금 맞나? 왜냐면 많은 돈을 버는 사람도 그렇게 번 건 처음이거든요. 주위에 그런 사람이 또 없어요. 그러니까 말하는 것도 조심스럽고 말했다가 뭔가 좀 불편한 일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답답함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런 거야. 누가 일 잘하는 사람 없어 하면 주위에서 일 잘하는 사람 생각할 거 아니야. 떠올라? 그런 사람이 극히 드물어. 본인이 만든 기회지 그냥 뭐 잠깐 해가지고 만들어지는 건 아니니까.